안녕하세요. 서방님들, 제이미예요. 서방님들에게 좋은 이야기, 힘되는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중년애발견을 운영해요. 매일 방문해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시작해요. 서방님.
안녕하세요, 서방님들. 오늘은 정말 핵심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자가 잠자리를 오랫동안 못했을 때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시나요? 많은 서방님들이 이런 신호를 놓치고 계세요. 여자가 보내는 이런 신호를 알아채지 못한다면 정말 아까운 기회를 날려버리는 거랍니다. 여자가 잠자리를 한 지 오래됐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조금만 분위기가 맞으면 바로 오늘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해요. 왜 그런지 아시나요? 남자들은 술자리에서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대시하고 라이트하게 만나곤 하죠. 외롭다면 지속적으로 만나는 경우도 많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여자들은 생각보다 이런 경우가 꽤 많답니다. 여자들이 성욕이 없는 척하는 경우도 많지만 나이가 30대 중반이 넘어가면 갈수록 속에서는 더욱 피가 끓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잠자리를 오랫동안 하지 않은 여자들이 주로 보내는 신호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는 남자의 팔을 만진다는 것이에요. 여자가 남자의 팔을 만지는 건 진짜로 100% 호감의 표시랍니다. 여성은 본능적으로 남성의 팔을 보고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남자라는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는 이렇게 생각하죠. 이 남자와 좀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긴팔을 입는 겨울에는 여자도 별 생각 없다가 여름에 어디 우연히 같이 놀러가게 되어서 남자의 잠근 이 넘치는 팔뚝을 보면 설레고 만지고 싶어져요. 그럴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빠 팔 근육 장난 아닌데? 원래 이랬어? 진짜 오빠가 너무 단단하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어떤 핑계를 대면서도 남자의 팔을 만지작거리는 여자들이 있어요. 남자 입장에서는 뭐 옆자리에 앉았거나 여름에 옷차림이 가벼워지면 당연히 드러나는 게 팔뚝이라 별 생각이 없을 수 있지만 여자가 무슨 핑계를 대면서까지 남자의 팔을 만지려고 한다는 것은 강력한 호감 신호이자 뭔가 욕구가 가득 차 있을 확률이 아주 높답니다. 한 가지 더 확실한 팁을 드려볼까요? 이건 진짜 여우들이 하는 짓인데요. 여자가 단순히 잠자리를 하고 싶다는 것을 넘어서 그날 아예 끝을 보고 싶다는 느낌이 들면 하는 행동이 있어요. 좀 아쉬웠던 것은 사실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이걸 바로 알아차리는 남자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서방님들에게만 딱 알려드릴게요. 그건 바로 남자의 팔뚝을 만지면서 팔뚝을 자신의 가슴에 대는 거예요.
일부러 모른 척하면서 남자에게 끼를 부리는 것인데 여자들은 서로 알아보는 대표적인 여우짓이랍니다. 실제로 모델 장윤주 언니가 남편을 처음 봤을 때 사진 찍는 포즈를 취하면서 자신의 가슴을 갖다 댔다고 말했는데요. 여자들이 정말 원하면 이렇게나 끼를 부린다는 사실을 서방님들은 과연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로는 시도 때도 없이 성적인 농담을 한다는 것이에요. 이건 성격에 따라 아주 다른 부분이지만 확실한 것은 나이가 들수록 혹은 조금 더 내려놓은 여자, 예를 들면 돌싱이나 바람을 피우는 여자들이 주로 그래요. 성적인 농담이라고 해서 무조건 저급하고 성행위를 묘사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이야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가 너무 없어 보이고 가까이 하기 싫은 사람이 되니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지만 이런 식인 거죠. 어디 식당을 가도 자기는 실한 게 좋다면서 은연중에 그런 멘트를 계속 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랫동안 굶주린 여자는 잠자리에 대해 진짜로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 실제로 잠자리를 하지 않는 부부들이 바람을 더 피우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못다한 욕구를 해결하고 싶어서 어떻게든 상상하고 최대한 시도 때도 없이 추파를 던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대화를 하다가도 자기도 모르게 성적인 주제가 아무 때나 튀어나오는 것이에요. 조금 더 티를 내는 여자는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요. 약간 술이 들어가면 자기 거미줄 치게 생겼다고 어디 남자 좀 소개시켜 달라고 해요. 너무 욕구가 넘치는데 어디 해결할 데가 없어서 성적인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아는 언니는 술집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옆에 앉아있던 남자와 하룻밤을 즐기기도 했다네요. 직접적으로 광고를 하고 다닌 셈이죠. 혹시 여자가 단둘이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아마 서방님이랑 하룻밤을 어떻게든 보내고 싶어서 보내는 간절한 신호일 수 있으니 절대 집에 좀 가지 마세요. 괜히 여자한테 택시까지 친절하게 잡아주지 말고요. 하셨죠? 세 번째 신호는 진짜로 더 현실적이라고 느끼실 부분이에요. 뭐냐고요? 바로 히스테리예요. 직장에서도 특히 유독 짜증을 많이 내는 노처녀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단순히 노처녀 히스테리, 결혼 못해서 그렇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그 이면에는 욕구가 제대로 해결이 안 돼서 그런 게 큽니다. 서방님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면 이렇습니다. 여자도 너무 하고 싶은데 못해서 답답한 그런 날이 있어요. 그럼 그날은 진짜로 괜히 모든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고 싶어져요.
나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짜증이 쏟아나는 거죠. 물론 저야 능력이 좋아서 너무 장기화되지는 않지만 일하고 집만 왔다 갔다 하는 언니들 보면 히스테리가 갈수록 엄청나요. 주체가 안 된다고 할 정도예요. 그게 너무 심해지면 화를 넘어서 무기력감이나 우울감이 찾아오고 괜히 몸이 막 아픈 것 같고 뻐근한 날들이 많이 찾아와요. 서방님, 여자에게도 이렇게 욕구불만이 무섭답니다. 그러니 주위의 여자가 평소보다 갑자기 너무 틱틱대고 히스테리가 심해졌는데 별다른 이유가 없어 보이면 딱 한 가지예요. 바로 잠자리가 부족해서 화풀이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런 언니들은 남자를 만나서 하루를 보냈는데 마음에 든다면 바로 순한 양이 되어버리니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잘 토닥여 순한 양으로 만들어주세요. 하셨죠? 마지막 신호는 사실 거의 100% 해당하는 수준이라 여기까지 봐 주신 서방님들을 위해 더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그건 바로 집에 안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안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죠. 다 가야 할 시간이고 충분히 막차가 있는데도 굳이 택시 타고 가도 된다면서 더 있다가 가겠다고 해요. 그러면 남자들은 오해를 하더라고요. 결국 가긴 간다는 뜻이네. 그럼 뭐 더 할 것도 없으니 여기서 헤어져야겠다. 진짜 가보세요. 여자가 이렇게 나오면 택시 타고 가겠다는 것은 핑계랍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 이런 의미예요. 당장은 안 갈 거고 우리 일단 조금만 더 취해보자. 나 그동안 너무 굶었었다. 물론 다 이런 것은 아니지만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집에 안 가려고 하는 여자는 진짜 확실하다 못해서 이것도 몰라서 그냥 보내면 진짜 바보입니다. 남자의 자격이 없는 수준이에요. 비슷하게 뜬금없이 밤 늦게 연락을 해오는 여자도 같은 의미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연락한 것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뭔가 공허하고 허전하니까 어떻게든 해결해보고 싶다는 그런 의미가 있을 확률이 높답니다. 특히 솔로라면 더욱 그래요. 그러니 여자가 나 오늘 집에 안 가겠다고 선언했을 때만 확실한 신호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오랫동안 하지 못한 여자는 약간 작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서툴어도 이 핑계 저 핑계를 댈 수 있으니 이쁘게 안아주고 사랑해주세요. 하셨죠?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아름답고 재밌는 성 이야기에 대해 가감없이 풀어볼게요. 그럼 서방님들 오늘도 정말 감사드려요.